우리 집 마당에 툭 떨어지고 네가 생겼다. 은호 너는 하레비에겐 별이야. 별. 우리 은호 힘내라. 라고 심덕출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저희 막내 작가 이름도 심은호인데 신기하네요. 아무튼 고맙습니다. 우리 심덕출님과 손녀분을 위해서 노래 하나 띄워드릴게요.
자, 음악 스탠바이.
스웨덴 세탁소의 두 손 너에게.
사라질까요? 지금 그리고 있는 미래도 아주 오래 전 매일을 꾸었던 꿈처럼 잊혀질까요? 작은 두 손가락에 걸어두었던 간절했던 약속처럼 사랑했었던 것들이 자꾸 사라지는 일들은 그 언젠가에 무뎌지기도 하나요? 난 아직 그대로인데 내게 닿는 시선들은 변한 것 같은데 뭘 어떻게 해야 하죠?
걱정 말아라. 너의 세상은 아주 강하게 널 감싸 안고 있단다. 나는 안단다. 그대로인 것 같아도 아주 조금씩 넌 나아가고 있단다. 캄캄한 우주 속에서 빛나는 별들을 찾아서 눈을 깜빡이는 넌 아주 아름답단다.
수많은 망설임 끝에 내디딘 걸음에 잡아준 두 손을 기억할게요.
축구 다시 하려면 테스트 같은 거 받아야 하는 거지?
아이, 무슨 소리예요. 아직 몸도 다 못 만들었는데.
어?
준비되려면 한참 멀었어요.
준비될 때까지 기다리지 마.
아, 그럼 뭐 무작정 들이밀어요?
내가 살아보니까 완벽하게 준비된 순간은 안 오더라고. 그냥 지금 시작하면서 채워. 아끼다 못 인다는 말 알지? 무작정 부족해도 들이밀어. 그럼 나 먼저 간다. 어?